안녕하세요. 부산박쌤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처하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마스크 구입에 혼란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뉴스를 접할 때마다 마음이 무척 무겁고 약국 앞에 줄 서 계시는 어르신들 보며 많이 안타깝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른 사라지길 바라면서 엄마들이 직접 만들어 보고 마스크 구입하실 때 도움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첫 번째 영상은 난이도 상입니다. 나는 금손이고 집에 재봉틀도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집에 안 입는 티로 활용하셔서 만드셔도 돼요. 그치만 너무 늘어나는 거는 안 돼요. 그리고 짜투리 천도 좋답니다. 함께 재봉틀 만나러 고고고!
자, 원단을 준비했으면 고무줄을 준비합니다. 18을 2장, 2개. 이 고무줄은 메디아스나 뭐 그런 데 들어가는 건데 제일 얇은 거 사시면 돼요. 일반 뭐 다이소 같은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수혜점 같은 데도 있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2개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미싱으로 갈게요. 자, 면을 만져보시면 약간 거칠한 데가 있고 맨들맨들한 데가 있어요. 이게 겉이거든요. 겉을 안쪽으로 해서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어서 자를 대고 아래 위로 세로 부분에 5cm를 표시를 합니다. 5cm 이렇게 표시를 하고, 초보자들은 여기 살짝 그어줘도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1cm, 시접 1cm 부분에 그어주세요. 그리고 박아요. 두 장을 같이 그렇게 하고 여기 반 접어진 이 부분을 살짝 표시를 해주세요. 주시고 반을 펼쳐서 이 부분을 딱 표시 반하고 이 부분 시접을 벌려서 접어줍니다. 손톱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잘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놓고 그래서 요 세로 부분을 또 시접을 박아요. 1cm, 그리고 여기도 1cm. 여기 조금 삐뚤어졌네요. 상관없어요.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를 고무줄, 아까 자른 고무줄을 이쪽에 끝부분에 딱 밀착시켜서 넣어서 같이 박아줍니다. 이 부분을 고무줄을 넣고 박아요. 박고 여기 반대편도 같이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납작한 부분을 뒤집어지지 않게 딱 해서 끝쪽으로 딱 당겨가지고 당겨서 쭉 시접은 겹치지 않게 이렇게 해서 당겨서 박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고무줄을 넣고 고무줄을 이쪽에 딱 밀착시켜 놓고 그 다음에 얘를 꼬이지 않게, 꼬이면 나중에 귀가 아프니까 꼬이지 않게 잡아서 넣고 박아요. 박고 그 다음에 요거를 뒤집어 줍니다. 뒤집는 것도 고무줄을 보면 당겨서 뒤집어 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시접 정리 조금 하고, 그리고 한번 다려주시면 나중에 박기가 좋거든요. 이렇게 시접 정리를 좀 잘 해가지고 한번 다려주세요. 이렇게 꾹 눌러서. 다릴 때 고무줄을 닿으면 고무줄이 녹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한번 다려주세요. 앞뒤로 살짝. 됐어요. 다림질 했을 때 이렇게 돼요. 앞면, 뒷면. 그리고 요거를 넣고 아래 위로 센치를 한 2.5cm를 표시를 해요. 아래 위로 표시하고 그 다음에 중간선에서 1cm 앞 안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표시를 다 해주세요. 여기도 1cm, 1cm, 여기가 2.5, 그리고 여기도 2.5 이렇게 해서 시침핀으로 요거를 접을 거거든요. 여기 2.5, 2.5를 대서 여기 1cm 부분에 맞닿이게 이렇게 맞닿이게 해서 시침핀으로 고정. 내지는 집게 같은 거 찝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고정. 여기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겉으로 탁 뒤집어 가지고 요 끝을 이렇게 세로로 박을 거예요. 근데 간격을 한번 보시고 조금 잘못 접어졌을 수도 있거든요. 하시면서 그거는 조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튀어나온 거 좀 정리를 해서 끝까지 박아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그래서 그러면 끝났어요. 끝나면 이제 나머지는 시접 정리하고 다리시면은 필터 교체용 이렇게 되는 마스크 완성입니다.
자, 이제 필터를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필터 사이즈는 소형은 아동용이나 소형은 11에 7cm, 그 다음에 요거는 어른용이거든요. 요거는 13에 8cm 이렇게 해서 하나를 넣어 볼게요. 보시면 여기가 이쪽, 그러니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게 거칠은 부분하고 맨들맨들한 게 있어요. 그거를 입에 닿게 이렇게 해서 중간쯤 놓고 아래 위로 잡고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놓고 이것도 잡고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마무리만 잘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모서리를 좀 정리를 하시고 잡당기시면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난이도 중입니다. 나는 재봉틀은 집에 없고 가위는 있다. 가위질은 할 수 있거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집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마스크를 활용하는 방법을 해볼게요. 필터를 7cm, 한 10cm 정도 아니면 요 길이를 재셔서 필터를 자르시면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로 부분, 양 세로 부분을 가위집을 살짝 내서, 이게 두 장이거든요. 두 장이니까 안쪽 얇은 거 하나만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가위를 넣고 살짝 자르고 자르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필터를 부드러운 부분을 입에 닿게 이렇게 넣고 넣으시면, 넣는 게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양쪽을 잡아당겨서 좀 펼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됐어요. 이렇게 해서 착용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난이도 하입니다. 나는 그냥 손만 있다. 할 수 있는 법 없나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주목해 주세요.
집에 가지고 계신 면 마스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위에다가 필터의 양면에 이렇게 뒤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시고요. 반을 접으세요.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중간에 넣고 양옆을 누르시면 눌러서 이렇게 해서 끼시면 돼요. 이렇게 붙이시고 하루 쓰시고 이제 교체하실 때는 이거 뜯어서 버리시고 새로운 걸 넣어서 다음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난이도 최하입니다. 나는 똥손이다. 근데 돈은 있다. 얼마면 되노? 지금 보시는 제품이 인터넷으로 많이 구입하고 계시더라고요. 한번 같이 볼까요? 요즘 인터넷으로 쉽게 교체용 필터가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사용하는 마스크에다가 교체용 필터를 붙였다가 뗐다가 붙였다가 뗐다가 사용할 수 있어요. 마스크 쓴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귀도 반짝 목도 반짝 반짝. 영상 잘 보셨나요? 요즘 많이 쓰는 면마스크 차단율은 25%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청소용 부직포는 3%밖에 되지 않고요. 박쌤과 함께 마스크 쓸 때 꼭 세 가지만 지키기로 해요. 가능하면 면 마스크를 쓸 때는 필터를 부착해서 쓴다. 그리고 보건용 마스크는 알코올이나 물로 손세탁을 하거나 전자레인지에 넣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마스크는 습한 환경에서 말리지 마세요. 깨끗한 실내에서만 말려서 사용합니다. 오늘도 표준어 사투리가 섞여 있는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 함께해요.